글로벌 천연물 신약 개발 경쟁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종자전쟁하고 똑같은 겁니다. 천연물 신약 개발이 이제는 전쟁터가 벌어진 겁니다.
7년째 컴파운드 K라는 물질을 연구 개발하고 있습니다.
Compound K라는 것은 일반 천연 사포닌이 가지고 있는 그 어떤 덩어리적인 것을 발효를 통해서 그 덩어리를 순수한 성분으로 이렇게 만든 거나 마찬가지죠. 그래서 발효를 통해서 CK로 전환을 시키는 건데, 이렇게 이제 전환이 되면은 바로 혈중에서 흡수가 일어나기 때문에 그 천연 사포닌과 CK, compound K의 그 어떤 흡수되는 그 차이점은 수백 배의 차이가 있다고 그렇게 논문상으로도 나와 있습니다.
식약처의 발표에 따르면 실제로 한국인의 25%가 인삼 사포닌을 흡수하지 못한다고 밝혀졌는데요.
인삼 사포닌은 ginsenoside라고 하는 당, 배당체, 당이 붙어있는 배당체 형태인데 이 당이 좀 떨어져야 흡수가 잘 되거든요. 근데 그 ginsenoside 당을 떨어뜨릴 수 있는, 분해할 수 있는 장내의 그 균들이 있긴 있지만 그 장내 균의 활동이 사람마다 또 다르고요. 또 그 활동이 사실 아주 강하진 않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인삼의 사포닌이 흡수되는 효율이 별로 높지 않고 또 개인에 따라서도 상당히 차이가 있습니다.
즉, 같은 인삼을 먹어도 실제 사포닌을 분해해 흡수하는 능력엔 개인차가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외부에서 대사를 시킨 컴파운드 K는 대사 능력이 없는 사람들도 흡수할 수 있고 또 컴파운드케이 제품 섭취 시 일반 홍삼 제품보다 체내 흡수 속도도 빠르며 흡수율도 약 19,000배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천연 사포닌은 역시 그 혹이 여러 가지 달려있기 때문에 혈중에서 흡수가 되려면 대장까지 내려가야 되고 시간이 오래 걸리죠. 그러나 우리가 체외에서 발효시킨 이 CK, compound K는 혹이 하나만 붙어있기 때문에 먹으면 바로 30분 후부터 혈중에 흡수가 일어나기 때문에 수백 배 차이가 있다고 그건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높은 체내 흡수율 외에도 천연물 신약의 후보 물질로서 컴파운드 K에 기대하는 이유는 컴파운드 K가 지닌 강력한 항염증 효과 때문입니다.
CK는 염증 억제 효과와 면역 균형 유지 효과를 보임으로써 염증성 질환을 치료할 수 있는 신약 후보 물질로서의 최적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 같은 컴파운드 K의 항염증 효과는 이미 여러 논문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Compound K는 우선은 흡수가 잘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효과가 명확하게 우리 몸속에서 작용을 한다는 아주 장점이 있고요. 특히나 암세포에 가서 정확히 작용을 하기 때문에 다른 부작용이 없습니다.
실제로 양덕춘 교수는 인삼 컴파운드 K가 폐암 세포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세포 실험으로 보여주었는데요. 발효를 통해 만들어진 인삼 컴파운드 K를 24시간 배양한 폐암 세포에 투입한 결과 컴파운드 K가 투여된 폐암 세포는 투여하지 않은 세포에 비해 전이가 이루어지지 않았음을 육안으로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시 말해 암세포가 자라는 것을 막은 것인데요.
Compound K를 처리하지 않은 암세포는 전혀 깨지지 않고 이런 식으로 정상적으로 보이게 됩니다. Compound K를 집어넣었을 때 Compound K의 효과에 의해서 이렇게 암세포가 다 깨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인삼의 컴파운드 K가 암세포의 전이를 막거나 사멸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 향후 천연물 의약품의 후보 물질로서 가능성을 지닌다고 말합니다.
항암이라든가 면역이라든가 알츠하이머 같은 데 비교를 해보면은 이미 만들어진 것보다 더 업그레이드 된 것이 Compound K이기 때문에 이 Compound K를 앞으로 그런 측면에서 활용을 하면은 매우 빠른 시일 내에 천연물 신약으로 할 수 있을 걸로 생각이 되어집니다.
현재 컴파운드 K의 다양한 연구와 더불어 천연물 건강기능성 식품으로서의 개발도 진행되고 있는데요.
Compound K는 흡수력과 효능이 입증되어 향후 천연물 신약 후보 물질로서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봅니다. 따라서 저희는 Compound K의 기능성에 주목해 신약으로 가기 위한 전 단계인 건강기능식품을 다양하게 개발하여 대중화하는 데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